이 편! 사랑이 바로 들어갈 거야. 아까 여기 있던 그거 썼고요. 이 편. 찌야. 제가 진짜 데미지 초보시분들 벽수리 한 번에 없애는 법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 이 데미지가 사기. 제가 이거 제가 봤을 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데미지예요. 이거 옛날에 제가 엄청 많이 쓰던 기술이에요. 일단 이거 쓰고 쓰고 이거 하나 더 있어야 돼. 이대로 쓰자. 빠사! 이겼다. 음, 베누기 좀 에반데? 베누기 없애는 법. 없애고 없애고. 이거 어떡하지 지금? 이걸 누르고 아 빨리 보라색 하나만. 오케이. 어떡하지 이거. 야, 보라색 하나, 하나만 더 나와라. 오케이. 데미지 좀 많이 들어가고 이제 데미지 망했고. 오케이, 나이스 세 개. 이거 어떡하지? 어차피 전에 골드 하나만 몇 개만 얻자. 베누기. 맞다. 댓글에 있었는데 이거 이거 하나 할 때마다 이거 이거 이 이거 하나 할 때마다 이거 하나 차요. 아, 그건 총 오케이. 잠깐만요. 계산 좀 하고 올게요. 아, 지금 이게 제가 봤을 때 이거 이천 개를 모아야 돼. 이천 개, 이천 개. 하나잖아, 이게 열 개. 십 곱하기 이백, 십 곱하기 이백 뭐야? 이천이야. 이 뭔? 이, 얘들아, 이십, 이십이잖아. 그러니까 이백도 맞지? 이천, 그러니까 이천. 오늘은 좀비 이걸 해보겠습니다. 근데 뭐 티비에서 와, 좀비고 그거 엄청 멋있다. 댓글에 한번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많이 많이 봐주세요. 네. 태경님, 뿌어님 어디 사세요? 제 전화번호는 요즘에 태경님, 뿌어님 좀비고를 안 해요. 좀비고 좀 빨리 해주세요. 제가 태경님 제가 뿌어님, 아니, 태경님, 여기, 그, 티비 보고 제가 딱 해갔는데, 음, 네, 제가, 아포칼립스다, 아포칼립스. 뿌어님, 태경님, 저 혼자 하겠습니다, 오늘. 저 혼자! 태경님, 뿌어님 제가 보신다면, 이걸 꼭 기억해주세요. 난 이길 수 있다. 난 언제든 이긴다. 푸. 아이야오. 이거 어떻게 해결하는 거야? 블루스 위기야. 발커? 좀 많이 약한데. 우리 캐릭터 그냥 하자. 오, 나, 오, 나이스. 이 스프라이트. 공짜. 공짜. 자, 자. 망할. 일로 와라. 아, 안 움직였어. 좀 위로 올리고. 이거 뭐야? 어, 어디 있는지 알려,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엄청 멋지죠? 아래다. 퓨, 퓨. 저 진짜 어른 같죠? 어, 삼십삼 명. 난 얼음이야. 얼음, 얼음이 가고 신나자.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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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튜브 찍냐 물어봤다. 유튜브 찍니? 유튜브 찍니? 난 찍어. 유튜브 찍니? 유튜브 찍니? 난 찍어. 시나위야 마지막 페인트를 넘기 우리가 만든 시나위 궁금해 궁금해 죽겠지. 그래, 처음에 이렇게 이렇게 통째 힘든 거야. 큐 그 꾸이라베. 응. 내가 좀비, 음, 내가 좀비, 넌 상자, 부, 너, 넌 내가 좀비, 넌 상자 부숴. 어, 전부 다 둘 다 메딕 좀 좋은데? 오씨, 깜짝 놀랐어. 부르닫기? 경고는 내가 잘 올릴게요. 제가 경고 여기 기사 쑥 들어가고 싶은데. 오씨! 친구야? 누구야? 오! 쑥! 쑥! 이 자식들이 나만 쫓아오네. 음, 나쁜 놈들. 오! 오, 감자칩. <laughs> 안 먹. 죄송합니다. 죄송. 아니, 깜짝이야. 어, 지금 이 사람, 이거 따는데 메달? 음, 뭐야. 저 왜 시작 안 돼? 포크님이 결과? 시작 안 돼요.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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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와, 더. 이거 이십 분 되면 바로 끌 거야. 아, 당장 내려놔, 이 자식아. 어휴, 이게 삼만 원 괴롭힌 있는 거야. 큐, 음, 그래, 빨리 깨줘. 로디메이션, 엄브렐라. 지금 메디가 한 명밖에 없죠? 지금 저? 아, 되냐, 이거. 야! 나이스. 이놈들아, 이건 얌전 들어와, 알겠지? 아, 네. 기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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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상자 부신다. 일단 좀비는 제가 다 끌게요. 제가 좀비 다 어딘지 잘 알아요.
네, 끌게요. 잠깐만요. 팔 분? 제가 하루에 십 분 못했어요. 짜란. 이제 끌게요. 잠깐만요, 엄마. 어머니. 이거 도대체 어떻게 끼라는 거야? 그쵸? 얘들아, 잘 봐. 이게 무신술이라는 거야. 아영사랑유. 응? 이거 애들 살려야 되는데. 오케이. 뚜멍 살리기. 더블. 야, 너 빨리 어떻게 써봐. 궁극기 좀 써봐. 야, 내 바보 아니야? 내 바보 아니야? 나만 남냐? 이런. 야, 시간부터 끌어볼게요. 난 여기서 너를 실정하겠다. 따라와라. 일단 시간 제, 제, 최대한 끌어볼게요. 어떻게 빨리 해봐. 대포. 아이. 음. 복귀. 지금 지금 뭐야? 오마이마 무신데. 버그네 이거. 좀비가 버그야? 버그냐? 떼, 떼, 떼. 잠깐만. 라고 바로 바로. 영야? 알라? 아, 프레스티. 크리스. 옆으로 때리다니.